이제 사 편입니다. 저 이제 혼자입니다. 이거 보여주려고요. 못 통과했으니까. 음, 음, 너무 쉽게 깬다 이번에는. 음, 통과해버리고 해파리 해파리 쉽게 해주고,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여기서 많이 죽는 사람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음, 있는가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. 이거 빨리 간다고 죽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빨리 가, 가면, 가면 죽거든요. 아까 전에 장수군을 했는데 장수군이 이제 가가지고 사실상적으로. 그래서 저 이제 혼자예요. 자, 여기 저장해주고 조심히 가세요. 비눗방울인데 여기 짧은 길이어서 여기까지 가지고 점프 걸어가면서, 그리고 이거 걸어가면서 점프 점프. 어, 망했다. 미안해요. 저처럼 따라하지 마세요. 어, 얼라끼에 마뱅예. 간 다음에 뛰고. 뭐냐? 방금 뭐냐? 방금 뭐였지? 내 기억이, 내 기억이 없나? 이럴 수 없는데? 어! 날 쳤어, 비물방울이.